Good morning입니다. 아, 아침에 일어났는데 너무 추워. 여기는 한국처럼 보일러 시설이 돼 있는 게 아니라 가지고 추워요. 지금 보면은 바닥이 이렇게 너무 차가워요. 오늘 필드 가야 되는데 어제 짐을 다 보내가지고 아무것도 없고 냄비에 커피를 끓이고 있어요. 오늘 추우니까 뜨거운 커피를 끓여가지고 가야지. 쏟으려면은 다 쏟아질 것 같은데. 안 돼! 음, 다 흘렸습니다. 왜 이렇게 맨날 넘치게 따르는 것인가. 조금 쏟아. 이야. 더 돼야겠어. 아침으로 빠오즈. 아우, 너무 추워.
어, 목소리
어. 집에 짐이 없으니까 더 추운 것 같아. 어.
없어가지고 커피를 냄비에 끓였어.
어. 어.
어, 이 가방 진짜 완전 새 거구나.
그치.
제일 어, 지금.
어. 아, 이런 겨울 골프 되게 오랜만에 느껴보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정말 단단히 입었어요. 목티도 입고. 아, 스윙이 점점 이상해졌어. 이제 스윙 궤도가 너무 많아지니까 이게 내려올 때 정확도가 떨어지고.
음.
그래서 받아가야 되지? 골프샵입니다. 중고공인데 비싸구나. 이게 이만 원 정도 하네요. 음.
똑같아 보이는데?
거의 평일 여름에는 라운딩 중에 물을 세 병씩 먹고 커피를 마셔도 화장실을 잘 안 가게 됐는데 겨울 되니까 오, 화장실 자주 가고 싶어. 자, 이제 치러 가보겠습니다. 따다다다단단단단단.
언니!
어?
너무 추워. 바람 차 타니까.
그래, 두껍게 입고 오니까 훨씬 낫다.
어, 어.
어. 아우, 초록초록 예뻐. 오늘은 뭘 생각하면서 자?
아, 수영 안 할 거야.
첫 홀에 도착했습니다. 어, 좋아.
나갔어?
두 번이 다 나갔습니다.
아니, 여섯 개 언니. 둘이 먹었나 봐.
아. 여섯 개면 넷이 어떻게 먹어?
나 우리 세 명이라 생각했어.
나 하나 먹었어, 일단.
어, 자, 언니 한 개 먹어. 언니 먹고 나 젓가락 먹어, 이따가.
음.
Good shot.
팔만 했더니 되네. 뭐야, 유티 완전 정복했네.
잘, 잘, 잘 맞을 때 잘 맞.
근데 머리를 안 들다고 생각하면 좀 잘 맞고 음. 팔로만 해야 되겠어. 지금 팔로만 했더니 머리 안 들고 팔로만 했어.
그래.
너무 멋있지?
음.
오늘은 잘할 줄 알았는데 지금 공이 이상하게 가기 시작했습니다. Good shot! 여기저기서 비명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. 좋았다. 잘했다. S로 쳐서 홀컵 옆으로 싹 스쳤습니다. 이 맛에 또 골프하지. 오, 잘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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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지금 되게 잘했어.
진짜 과감하게 자신 있게.
그래. 지금 좀 더운데? 아, 코는 나오고 덥고.
나 양파.
수간동만.
가봅시다. 지금 국제이사 짐을 보내느라고 채를 몇 개 안 남겼어요. 일곱 개만 남겼습니다. 오케이. 아, 진짜 문제야.
응.
아니, 올 때마다 생각이 안 나는 게 문제야.
멀리 왔다.
이제 잘하면 돼. 이와이산?
응.
어, 이와이산.
잘, 잘 맞으면 넘어가니까.
어떡하지? 올 수도 있지. 항상 조심해야 돼. 오, 잘했다. 진짜 좋은데 떨어졌다.
응.
짜요. 아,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목티를 벗었어요. 역시 목티는 오바였어.
엄마야.
떴다.
잘했어.
잘했어.
온.
나이스! 축하해! 중국에서는 캐디 언니가 이렇게 공 lie를 봐주거든요. 잘 보는 언니 만나면 똑바로만 치면 돼요.
자, 똥 뻗던지 잘하는지 봅시다. 오! 우와! 나이스! 똥포트 아닙니다. <laughs>
똥 유티야. 이렇게 일 대일 캐디하고 이렇게 못 치고 하면은 나중에 백 원만 주기가 너무 미안해. 어떡해.
와우.
추워 아직도?
응, 추워 언니. 할 수 있어. 자신 있게 하자고. 인간적이야. 좋았어. 어. 날 위로했어. 캐디 언니가 답답하신지 혼자 스윙을 하고 계십니다. 이렇게 해라. 공 잘 봐. 오, good shot. Good shot, good shot. 아, 이제 진짜 겨울은 겨울인가 봐.
응.
손이 터, 텄어. 하얗게. <laughs> 그 엄지랑 검지 사이 있지? 거기가, 어, 거기가 하얗게 텄어.
여기 여기 여기.
어, 근데 오늘 날씨 너무 좋다.
응.
어, 공치기 아주 딱 맞은 날씨야. 어, 소리가 잘 났어. 이 골프장은 광활해서 그냥 앞으로만 잘 보내면 되는데 그걸 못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어, 잘 맞았어. Good shot. 오비 났어?
아까 거 벙커 갔다가 오비라.
아. 아, 나 벙커 들어간 것 같은데. 나 벙커 아니야? 아니야, 아까 또르륵 했는데? 여기 앞에 있는 거? 이거? 나 이거 아니야. 아, 진짜? 어머, 이거네? 어머, 너무 좋은 데 있잖아.
어, 컸다.
괜찮아. 큰 건 괜찮아. <laughs> 오, 나이스. 오, 붙었어.
나 여기서 퍼터할게. 오.
이제 몸이 풀렸는데?
좋겠다.
아, 너무 아쉬운데? 아니, 이제 삼십육 개도 돌 수 있을 것 같아.
아, 위에 돈만 가는 삼십육 호 돌면 좋은데, 그죠, 언니?
체력은 되는데 돈이 안 되네? 이제 전반 동안 몸을 다 풀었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해봅니다. 오케이.
그럼 부드럽게.
정신 차리라고. 언니 미안합니다. 그러면
오케이.
사 번 유티입니다. 아, 잘 쳐야 되는데. 자꾸 힘이 들어가지? 힘을 빼라고. 힘을 빼야 돼. 아, 왜 연습은 잘하는데 실전을 못하는 거야. 자신 있게 쳐야 되는데 왜 공을 의식하는 거지?
이백삼.
아, 이제 후반이면 잘 쳐야 되는데. 나오기 전에 연습장에서 한 시간 연습하고 싶다고 진짜. 아, 난 진짜 배워야지. 큰일 나겠어.
와, 퍼터 진짜 잘해. 와, 너 왜 이렇게 잘하냐, 퍼터?
뭐야!
<laughs> 아, 나 저번부터 자꾸 남의 차에 타네. 아, 나 공을 너무 많이 잊어버리는데?
지금 너무 추워.
어, 진짜 그렇게 추워?
어, 너무 추워 언니. 목이 너무 안 좋아.
난 왜 안 추운? 감기 기운 있나 봐.
그런가 봐 언니. 지금 목이 조금 따갑고.
오, good shot.
와우.
너무 잘했다.
벙커야? Good shot! 벙커 아니지? 우와, 또 이상하겠다.
나 괜히 탔나? <laughs> 나 여기서 내릴게. <laughs> 응. 출발해.
응. 샷.
여기 못 찾겠다, 여기는. 뱀 나올 것 같아. 응.
아, 어깨 왜 이렇게 결리냐. 너무 춥다.
공 찾으러 갔네, 위험하게. 괜찮은데. 아, 어디 봅시다. 내 공이 어디 갔을까요?
잘 깠다, 언니.
<laughs> 잘 깠대.
니니니니니니.
똑바로 가네. <laughs> 칭찬해. 오!
와. Good shot! 언니 그거야? 어, 멀리 왔다. 멀리 갔다.
나 잘 갔어?
있잖아, 여기.
여기서가 문제야. 됐어, 갔으면 됐어. 아니, 왜 머리 고정을 못하고 자꾸 일어나는 거야? 뭐가 궁금해? 멀리 나가지도 않는데? 오케이. 뒤로 두 번 허덕이면서 간신히 간신히 여기까지 왔어요.
들지 말고.
머리 들지 마!
어. 빠!
어, 벙커야!
오! 봐봐!
와우, 나이스. 잘 했는데?
Good shot!
와! 체력도 되고 시간도 되는데 돈이 안 돼.
놀면 어떻게 되지? 반값이야?
어우, 잘했다.
귀엽다. 진실어.
나 잘했지?
나이스! 시계 취했어요, 언니?
오! 어.
아, 또 세다! 바보야!
<laughs>
몇 번을 해.
이제 덥지 않아, 은진아? <laughs> 아유, 감기 몸살 기운 있네.
마이크를 쫓게 알라.
아우, 뽕샷 나가지고 진짜 조금만 나왔네. <laughs> 다 뽕샷 잔치네. 일 번 뽕샷 먼저 치겠습니다. 오, good shot. 잘 갔다.
일 번 봉자 잘 쳤다.
자, 이 번 뽕샷.
아, 무서워.
어, 어. 잘했다. 가벼워. 잘했다. 깃발까지가 백육십, 백칠십 되지 않나? 이발유? 이건 넘겨야 돼. 어머, 얘 왜 안 피하냐? 사람을 안 무서워해. 나 벙커 가요. 조심하세요. 오케이. 아, 여기 너무 예쁘다. 나무랑 꽃이 있어.
아, 여기.
어, 왜 울어? 얘 뭐 달라고 이러나 봐.
응.
어, 쳐다보는 거 봐. 어떻게 해야 돼? 어떻게 하라고 그러는 거야? 자, 이제 마지막 홀입니다. 잘 치고 밥을 먹으러 가면 되겠습니다. 파포인데 두 번 쳐서 여기 나무 밑에까지 왔습니다. 어, 되게 못 쳐놓고 또 마지막 홀은 이렇게 잘 쳐요. Three on 했습니다. 여기서 파 찬스. 못 넣어도 보기는 해야지. 자, 제 공이 여기 있습니다. 자, 지금 쳐서 오케이 거리는 아니고 이만큼 붙였습니다. 어, 좋아. 뭐야? 너무 잘한다 오늘.
피곤하고 있다고 할 거야?
자, 어쨌든 잘 끝났습니다.
어.
아, 끝났어요.
네, 네. 오늘 만족하십니까?
아, 너무 배고파.
음. 사람 많아졌다.
이제 많아지나 봐.
세배하면 그걸 일, 일인당 일, 이, 오야.
그래.
어. 모든 채를 잘 쳐야 되고 여기는
응, 응, 응. 실수하면 안 돼.
어! 음. 어. 차이가 크지, 왔다 갔다 차이가.
응. 그래? <laughs> 오늘 이렇게 끝났습니다. 다음 주에 오면 잘 칠 수 있을까?